이천이십오 핸드아티코리아 코엑스 사전 등록하고 오십 퍼센트 할인받자. 신청하기. 에이치티티피에스 에이티에이치오지 맷 칠십삼 오더블유아이오에이치엔 삼 이천이십오 핸드아티코리아 사전 등록 할인 진행 중. My Handmade details 나의 핸드메이드 디테일. 전시명 이천이십오 핸드아티코리아. 전시 일정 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일 목 마이너스 십일일. 현장 예매가 일만 이천 원. 일. 사전 등록 프로모션. 사전 예매가 일 차 오월 삼십일일 토까지 사전 티켓 구매 시 육천 원. 이 차 유월 일일 팔월 육일 수까지 사전 티켓 구매 시 구천 원. 현장 예매가 일만 이천 원. 이. 최대 핸드메이드에서만 볼 수 있는 볼거리. 일. 다양한 종류의 핸드메이드 소잉, 퀼트, 니팅, 도자, 유리, 금속, 목공 등. 이. 재료 및 도구, 재료 및 부자재, 도구, 포장, 패키지 등. 삼. 다양한 기획관, 체험클래스, 세미나, 패션쇼, 공모전 등. 사. F&B 디저트, 음료, 기타 등.